아니, 이게 기본적으로 딜이 너무 센데요? 자, 그러나 필각 이있고요 삼성입니다. 크레이지, 으십, 꾹, 꼭큰그다 칠만 7 6 0 0 요거 다이앤이 견디면 다이앤한테 어떤 다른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견디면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어요. 호두두두두둑 와, 빡! 자, 하이쿠 반갑습니다. 자 오늘 도장깨기 드디어 궁금했죠 이제 연말 도장깨기. 저는 잠을 못잘 정도였어요. 잠은 잘 잤나? 아, 잘잤잘잔것 잔, 같다. 아. 어쨌든 생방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제가 또 혹시 뭔가 코스 AI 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얘기주시면 해 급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연말이 안말보다 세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반응들도 있고 확실히 좀 연말이 안말보다 세다는 게좀 와. 받아지 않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또 몰라. 근데 또몰 여러분들의 그 궁금증 오늘 한번 확실하게 풀어봅시다. 자, 오늘도 우리 봄이랑 해우가 출연해줘가지고 필살기나 뭐 레벨이나 이런 것들 옷장까지 모두 다 풀로 맞춰진 상태입니다. GPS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만 거의 근소치고요. 이 정도 근사한 조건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장비는 미적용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이제 캐릭터들이 또더 추가되면서 좀 찝합 짰을 몇명더 걸러내고 라인업을 좀더 최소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페스티벌 주장 A의 처젤드가 첫 번째 문을 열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부터가 형제 대결인데요. AI 법칙은 어떻게 됩니까? 1인기가 우선시된다. 어머나, 삼성있떴네둘다 근데, 둘다 패를 예, 굉장히 세게 사기를 쳤습니다. 먼저 들어가도록 합니다. 피어스 드 스트라이크! 와, 크다. 11만 5천네요 자, 형은 먼저 11만 5천을 쳤다. 아우야, 너는 어느 정도 칠수 있느냐? 너도 삼성. 꽤 세잖아. 블랙 러드 툭툭툭툭. 툭툭. 툭, 7만 7천. 자, 이 정도 차이라는 거. 이 정도 차이에서 이제 아마 아우가 견디지 못할 것 같군요. 갑니다. 봉승 긍, 빵 이렇게 됩니다. 뭐이만이가 이십만. 진정한 말이안 돌아왔어요. 안 돌아왔는데 요 <목소리> 정도로 출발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얼티비님 페스티벌 도장 A B 로 완전히 개박살을 냈거든요. 어, 이번 연말도 그럴 수 있는지 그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판 들어가고 있습니다. 라운드 2로 꼬머리 나와 있는데요. 꼬머리도 브레이크 때문에 젠디면서 개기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단위이이성이 떠서 이게 나가게 되겠습니다. 두두두두. 자 일단 브레이크에 가로 막힐 거고요. 와, 브레이크 40%까지 딱 깔맞춤으로 때렸습니다. 꼬멀 단일기 나갑니다. 두려워, 빡! 치는데요. 28,000 나오고 있고요. 짠딴해요. 일단, 연옥이 굴레가 있으면 또 단단하기까지 해가지고. 57,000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나 꼬멀 삼성 떴습니다. 만화 빨리 싹! 와, 84,000원. 자, 이거, 오, 꼬물 잠깐만요. 피가 지금 40% 이상이었나요? 브레이크 걸립니까? 빡! 브레이크 걸렸습니다. 브레이크 걸렸어요? 와, 꼬물 상당합니다. 진짜 옛날 캐릭터거든요. 근데 이 정도 싸운다고? 괜찮죠? 이 정도면. 궁 나가고요. 와! 와, 이게 좀 약하네. 어, 이거 쎘으면 또 약한 것도 있는데, 8의 굴레가 방금 3개였었기 때문에, 받는 피해 60% 감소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있다. 자, 자 보막을 또한번견뎠고요꼬머리 꽤나 치는데? 자, 이거 차크닥차크닥까지 여기서 흡혈을 많이 하면 꼬멀 또한번 브레이크를 노려볼 수있어 와! 많이 때렸다, 야. 자, 아무리 쎄도요, 브레이크가 걸린다면 못 죽입니다. 근데 이번엔 브레이크가 안될것 같군요. 야, 여기 상당했지? 어, 상당했죠 굉장했습니다. <laughs> 계속해서 이어지는 결투. 각킹이 나와 있습니다. 각킹의 보호막이 어떻게 역할을 할수 있을지 들어갑니다. 쏙 크다! 빡 크다까지. 7 8 0 0 터지고 있고요. 와, 이게, 어, 마력이 돌아오고, 안 돌아오고 나버리고 너무 센데요, 딜이? 딜이 굉장히 여기로. 센데? 쏙 크둥, 쏙 크둥, 빰! <laughs> 14,000? 킹아 보호막도 말랑말랑 하겠네요. 호도도도둑빡 크다. 예. 갓킹이 뭐 아무래도 지금 채팅장에어 각킹 성물이 나와야 어떻게 좀해볼만할것 같다. 뭐 이런 느낌으로. 아니 갓킹이 너무 빨리 찝밥이된것 같아. <laughs> 야, 잠깐만. 인제가 말에 돌아온 상태에서 삼성입니다. 보보보보보 계속 그 빡! 크다! 하면서 17만 5천. 갓킹이 궁을 겨누고 있다가 뒤로 나자빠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들어가는 결투내 네, 남친을 팬놈 나와. 아, 단추였구나. 어, 단추. 그래도 내 남친을 때렸다니 용서할 수 없어. 이러면서. 우리 페이엔이 나와 있고요 들어가면 페이엔은 어떨지 몰라요. 어떨지 모릅니다, 진짜. 짜다다다 와! 아니, 이게 기본적으로 딜이 너무 센데요? 자, 그러나 필각 있고요 삼성입니다. 촉석. 크레이지. 루십. 음. 뿡 음. 큰 악석 76,000 요거 다이앤이 견디면 다이앤한테 어떤 다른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견디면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어요. 코두두두두둑 와빡 견뎠어요. 자, 102,000 나오면서 다이앤이 견뎠고, 자, 여기서 AI 법, 알아야 된다. AI 법칙, 필살기 대치 상황이라면 필각이 우선시된다. 그죠? 초코닥 나가게 되고요 크레이지로 씨에 빡치면서 필각 하면서 65,000. 이거 다이앤이길수 있다. 다이앤 왜냐면 이때부터 거의 필각 하면서 자기를 위험한 상황에 몰아넣지 않습니다. 주로. 어, 아, 뭐나. 아, 이게 너무 세네. 와, 이거 보통은 다이앤이 이 시나리오로 가가지고 자기가 이거 툭툭툭 치다가 사패 말리면 붕, 뻥 해서 끝나거든. 아니, 툭툭 치는한 서너도 쳤는데 애가 턱이 돌아가고 자빠지쁘기도 하고. 그런데 그거를 그냥 길로실찍 눌러가지고 애를 잡아뜨이 붙습니다. 자 계속되는 다음 판 연말대 연반입니다. 와 이거 소리상 굉장히 의미가 있는. 어 어쩌면 반의 그 우정으로 연옥에 들어가가지고 친구를 그렇게 해서 끌어왔는데 둘을 싸움을 붙이는 나는 나쁜 놈이다. 야이 우정을 싸움 붙이면 안 되지 구수야 근데 왜 이렇게 재밌노 우리 연반이 연말한테 너 단점 왜 그래? 아 좋아. 그럼 힘겨루기를 해보자. 둘이 싸우면 좋아하잖아 또 싸우면서 우정을 키우는 그런. 스타일들이랄까 그런 스타일들이라서 괜찮습니다. 싸움 좀 붙여도. 고도이야 이게, 와 연반아. 연반도 연옥에서 정말 어마무시한 힘을 비축하고 나온 친구거든요. 근데 연멜한테는 도저히 안 되겠는데 끝인데 이거. 발동된 상태라서 이고 끝이에요. 해줘. 착, 고도기, 와 그러게요. 힘 여루기가 너무 일방적인데, 그래서 오 진짜 너무 일방적이 진짜 원래 연멜 유틸인데딜 찍는데 이게 또 딜도 너무 세가지고. 자 계속되는 페스티벌도장 비델리가 나와 있습니다. 일리 정도면 그래도 마신왕 딱 처음에 그고 그 상태 때비대이랑 펑펑 때리는 정도 되던데 자기 아내와 한번 부부싸움을 하게 됩니다. <laughs> 아이게 또 우정도 싸움 붙이고 또 부부싸움까지 붙인다 내가 아이고 미안하네요. 이 둘은 싸움을 붙이게 좀 그렇긴 한데 근데 너무 재밌는 거 어떻게 퍼퍼퍽퍼향2만천 나오고 있고요. 야 이거 부부싸움 이거 장사를 아겠는데 긴장됐나코도도도도 뻑. 야, 이거, 오늘도 2대1 매치 한번 시켜봐야 되나? 지난번에 우리 누구 2대1 매치 시켰더라? 얼티밋형할 때? 맞짱에서는 이길 자가 없을 것 같은데? 너도 어, 이거 봐봐. 이게 이 정도가 아니거든? 이게 지금, 아, 그때 페이엔 갓킹했어? 오늘도 한번 해보자. 와, 이게 뭐가 이렇게 센데? 이거는 무슨 초등학생 태권도 좀 배웠다는 애를 어른이 가서 이톡 찔러서 넘어지라고애울리는 수준으로 또 때리고 있잖아, 이거. 오늘의 메인 매치 갑니다. 자, 이거 진짜 댓글창에서 질문 많았어요. 구수님, 그래서 연말이안말보다 세? 이 질문 진짜 많았거든요. 이의 일견이지 한번 봅시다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일단 투급은 당연히 연맬리 높아요 연맬이 투급이 얼티밋 정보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높은 투급을 가졌다 허도도도독빡크닥자세계 대결 미러전 하고 엄청난 지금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도 궁금해요 너무 궁금합니다 대검으로 빡빡 이만 일단 딜에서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투도도도빡 5만, 한쪽은 2만, 한쪽은 5만, 빡빡 <laughs> 빡! 3만. 어, 그래도 버프가 쌓이면서 점점 세지니까, 내가 보기에 제발이가안 되는데, 이거. 찌... 어, 아, 뭐고, 3 뭐고, 3 5만이고 왜. 진정한 말이 돌아온 상태였나, 방금. 3 5만 암멜 왜 이렇게 약해 보이냐? 이러서 아이고, 암멜도 많이 늘었다그 열판하면 열판, 열판 다연멜를 이기겠는데, 어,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자, 요거 맞짱, 맞짱 기준이었어요. 진짜 맞짱을 길어봤을 때 그렇고, 안멜은요 PVE에서, 오래 진행되는 컨텐츠에서 차곡차곡 계속 버프를 쌓아서 버프를 많이 유지하면서 딜을 내는 그런 캐릭터로는 아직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다만, PVP에서는 이미 연멜한테 상대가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막상 p v p 비슷한 조건인 어떤 싸움을 붙여봤을 때도 이거는 뭐 거의 재발이 안 된다 요즘도 말씀드리겠고 페스티도장 A는 깼습니다 너무 쉽깼겠고 그래서 커플 둘이서 한번 덤비 봐봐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이앤과 킹 둘이서 한번 덤비 봐봐봐 이걸로 오늘 영상 마무리 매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밤, 빰, 빰, 빰. 일단, 둘이니까 투급이 월등히 높아서 이쪽이 선턴이가 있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2명 이상일 때는 오토 누르고요. 이쪽에서는 제가 플레이 합니다. AI 법칙이 아니라 이거는 제가 판단해서 플레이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죠. 어, 요렇게 되는데요. 이 삼성 바로 꽂는다고 잡아지지 않을 것 같거든요. 사람으로서의 판단을 제가 할게요. 요렇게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연옥이 굴레 두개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단단하게 해서 맞을게요. 얘는 봉돌리고 보막도 있는데, 얘는 삼성 빼줄 필요가 없는 것 같았고, 자, 이러면 이제 진정한 말을 돌아온 상태에서 두 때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봉돌리는 페이엔도 바로 잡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어? 아, 필각은 못했구나. 와, 잠깐만. 근데, 킹도 궁을 개누고 있어가지고. 이봐봐. 이게 두 명은 달라. 자, 궁 가도록 할게요. 파크당. 슉 이거 못 잡으면, 임마. 뽕! 와! 안 되는데? 진정한 말인 돌아온 상태였는데? 안 된다. 자, AI가. 자, AI 궁 날라옵니다. 아, 맞다. 연말궁 브레이크 있지, 맞다. <laughs> 자, 갓킹아. 브레이크가 있어. 4만. 야, 박킹아 브레이크까지 못간거 같은데? 여러분, 방금 한 요만큼? 40%까지 못간거 같아. 40%면 한이 정도 날아가야 되거든. 한번 던져볼게요. 자, 가보자. 도도도도도 스파크! 그거 못 죽이네. 9 3삼0 오, 이 부부가 합심하니까. 야, 이게 메인매치네. 이게 볼만한데? 메인매치야. 역시 페이엔이 대단한 아내라가지고. 그리고 킹이 지금 삼성짜리 보호막 쳤거든요, 이러면. 와, 오, 죽을 뻔 했는데? 이거 뭐 어떻게 다 야? 이거 삼성 보호막이 지금 봉 돌리고 있는 거못 죽여요, 이거? 그지? 졌지? 와 이거 나 뭘로 때려야 될지 모르겠어. 오토에맡길게나 <laughs> 내가 안 했다. 야저 이거 샹 왕샹 왕샹! 바퀴다까지. 어 이렇게. 지금 연동이글도 세 개예요. 세 개. 3개. 잘안버틸지도 모른다. 치바바. 치바바. 치바보세요. 역시 커플 점점점. 그점점점왜 그렇게 슬퍼보고 슬퍼 보여? 아 이거는 야여거까지는안 되는 거 같아요. 이거를 이겼던 얼티미형은 뭐지? 자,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얼티미형과의 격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laughs>